10위 일본 도쿄 교토. 벚꽃 시즌 시작. 일본 감성 제대로 느낄 기회. 9위 베트남 다낭 호이안. 날씨 최고. 한적한 해변과 가성비 여행. 8위 스페인 바르셀로나 마드리드. 봄맞이 축제 and 따뜻한 날씨로 여행하기 딱. 7위 태국 방콕 치앙마이. 건기라 날씨 완벽. 음식, 마사지, 바다까지 완벽. 6위 이탈리아 로마 피렌체. 성수기 전이라 덜 붐비고 여유로운 유럽 여행. 5위 포르투갈 리스본, 포르투. 따뜻한 유럽의 숨은 보석. 감성 넘치는 골목 여행. 4위 호주 시드니 멜버른. 여긴 가을 시작. 선선한 날씨에 완벽한 여행. 3위 미국 하와이, LA. 해변과 도시를 동시에 여유로운 힐링 여행. 2위 프랑스 파리, 프로방스. 튤립과 봄꽃이 만개하는 낭만적인 유럽 여행. 1위 몰디브. 3월이 건기라 바다색이 최고. 허니문, 힐링 여행지로 추천. 여행 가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어디로 떠나고 싶나요?